자, 다음 대결입니다. ASL 한번 또 붙어보죠.
김명운 선수 대 이재호 선수, 아까 뉴스에서 얘기했던 대로 누가 우승할 거라고 보십니까?
네. 김명운 선수 사 대 이.
어, 김명운 선수의 우승을 예측하신다.
네.
저는 반대입니다. 이재호 선수가 사 대 일로 우승할 겁니다.
어, 완전히 압도를 한다.
네.
네.
솔직히 사 대 영 하고 싶었는데 김명운 선수의 한 방까지는 솔직히 좀 불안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사 대 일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재호 선수가.
어, 저는 조금 반대로 봤던 게 김명운 선수가 시종일관 두들겨 패다가 빡재호 모드 한 두 번 정도 나오고 결국 다시 자, 다시 꼬꾸라지는 그런 경기를 좀 예상을 한 게 이영호를 잡았어요. 아까 데이터 좋아하신다고 하셨죠? 이영호 잡은 건 누구예요?
이영호 잡은 건 김명운 선수요.
김명운 선수죠.
네.
그리고 박상현 선수를 잡은 거는 이재호 선수기는 해요.
네.
근데 좀 그렇게 되면 급이 좀 다르다는 거죠. 어쨌든 이영호를 잡고 올라왔는데 또 테란전 하는데 이재호라고 못 이기겠습니까?
아니, 같은 사강러끼리 끝나는 것도 우스, 우습고 데이터 좋아해요. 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네.
근데 이재호 선수가 양대 리그 있죠. 과거부터 내려오는 오에스엘, 엠에스엘.
네.
거기서 대저그전 승률이 육십이 점 일 퍼센트예요. 심지어 예순여섯 경기나 나갔어요.
아, 엠에스엘과 오에스엘 통틀어서 네.
네. 근데 김명운 선수 서른세 경기밖에 못했어요. 일단 경기 수에서 밀리잖아요. 근데 대테란전 승률 오십육 점 삼 퍼센트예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테란전이.
음, 근데 네.
이영호 선수를 잡은 거는 김명운 선수가 잘한 게 아니라 이영호 선수가 못했다.
네.
발리오닉만 하다 끝났잖아요, 골리오닉이랑.
자존심 세우다가
그렇죠? 그게 자존심 싸움에서 밀린 거지 실력 싸움에서 밀렸다 보진 않아요.
네.
오히려 이재호 선수 이번 시즌 얼마나 잘했습니까? 심지어 점점 상승 곡선이에요. 보면은 빌드도 다양하게 하고 저그가 어떻게 나오든 대처하고 심지어 공격적인 휘두르기에도 dropship으로 오히려 역공해갖고 이기고 짜내기까지도 버텨가면서 어떻게든 힘싸움에서 이기려고 하잖아요.
네.
그런 거 보면은 이재호 선수 할만하다. 이재호 선수 할만하다가 아니라 한다 우승 이거.
음.
한다 이재호 선수가. 이렇게 봅니다 저는.
뭐 그렇게 예상하시는 거는 뭐 당연히 저희 기자, 기자님의 뭐 의견이시기도 하고, 예, 저는 제 의견은 이제 김명운 선수가 우승할 거다라고 이렇게 좀 예측을 해봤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로랄, 아, 이쪽엔 로랄못, 이쪽엔 스알못으로 가는 거예요.
아, 그쵸 그쵸. 네.
예, 그렇게 되면은 이제 패치를 하나씩 나눠 가질 수도 있고 몰아서 가질 수도 있고요.
어, 그쵸 그쵸.
예, 아주 아주 내가 시, 살판나게 놀려야지.
이게 뭐 아무튼 뭐 저는 사실 그런 거 굴하지가 않는 게 스포츠라는 건 뭐 변수라는 게 언제든지 있기 마련이고, 다만 저는 거기서 언제나 우세한 쪽 데이터로 봤을 때 당연히 유리한 쪽을 고르는 게 맞는 판단이라고 봐요.
<laughs> 예. 아, 아, 아 참, 그 아까 제가 티원 쪽에는 역배한다 그랬잖아요.
예.
근데 이거는 김명운 쪽이 정배가 맞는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 이게 그릇된 신념이에요. 이게
아니 왜 자꾸 내가 하는 말만 그릇됐대.
승률 말씀드렸잖아요. 이재호 선수가 대저그전 몇 프로? 육십 퍼센트가 넘죠.
그건 그거 다 오에스엘, 엠에스엘 그 몇 년 전 얘기입니까?
그때 선수 그대로예요. 달라진 게 없어요.
아, 스타는 그대로다?
예. 예.
나이를 먹는데 선수들이.
그렇다고 아니 그러면은 김명운 선수 그대로 이재호 선수만 늙었습니까?
<laughs> 아 그거 아 그것도 그렇기는 하네요.
늙는 것도 같이 늙어요.
예. <laughs> 그러네요. 아 그 아 그건 인정.
늙는 것도 같이 늙고 게임도 같이 오래됐고 선수도 그대로예요.
예.
김명운 선수하고 이영호 선수 구 년 전에 엠에스엘 결승에서 붙었어요.
예.
그 사람들이 사 강에서 또 붙었을 뿐이로 달라진 게 없어요.
<laughs> 그러네요. 아 그 결승전이 무관중이잖아요.
그대로예요. 그렇죠?
그래서 약간 이재호 선수 필드로 경기를 하는 것 같아요 꼭.
아, 맞아요.
그게 불안해요 저는.
거기에는 그날 수많은 고스트들이 관중석을 채울 거예요.
예.
cloaking 상태로 레이스와 함께.
<laughs> 네.
테란의 이 가오가 가득한 곳입니다. 그날은. 결국 적은 안 된다.
네 어쨌든 뭐 이렇게 해서 어 이번 스타 승부 예측도 정리를 한번 해 봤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저는 약간 좀 더 팬심이라든가 좀 약간 일반인적인 측면에서 좀 분석을 하는 경향이 있었고 어 우리 기자님은 확실히 기자님처럼 이렇게 데이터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활용해서 분석을 해 주셨는데 어 약간 좀 어떤 쪽이 좀 더 우세할지, 만약에 이러고 제가 이기면 정말 스알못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지더라도 사실 저는 잃을 게 별로 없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스알못과 롤알못 누가 좀 더 게임을 보는 눈이 뛰어날지 모든 진실은 다음 주에 밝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약간 코너 속의 코너 느낌으로 진행을 해봤네요. 승자 예측 진행까지 마무리했습니다.